천칠백오십구 년 여름, 창경궁, 한 십오 세 소녀가 일생일대의 중대한 순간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고작 중학교 이 학년에 불과한 나이. 하지만 그녀는 잔치를 즐기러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맞이할 사람은 바로 육십육 세의 노인이었습니다. 그녀의 신랑이었죠. 그 남자는 다름 아닌 영조였습니다. 무려 오십일 세의 나이 차이. 이는 조선 오백 년 역사를 통틀어 가장 기이하고 가장 큰 나이 차이가 나는 혼인이었습니다. 이처럼 정략적인 도구로만 여겨졌던 어린 신부가 훗날 조선의 국모가 되고 사십육 년 뒤에는 정조의 모든 업적을 뒤엎으며 절대 권력을 휘두르게 될 줄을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정순왕후. 그녀의 이야기는 바로 이곳에서 시작됩니다. 천칠백오십구 년 여름, 창경궁에서 쿠데타에 버금가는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피는 흐르지 않았지만 조선의 정치판이 뒤바뀌었죠. 그것은 바로 혼인이었습니다. 조선 오백 년 역사를 통틀어 가장 기이하고 충격적인 혼인이었죠. 신랑은 육십육 세의 영조, 거의 사십 년간 왕좌에 앉아있던 노회한 사자였습니다. 신부는 몰락해가는 가문 출신의 십오 세 소녀, 김씨, 즉 정순왕후였습니다. 오십일 세의 나이 차이, 이 어린 소녀는 즉시 폭풍의 눈으로 던져졌습니다. 자신보다 십 살이나 많은 사도세자의 계모가 되었고 칠 살밖에 차이 나지 않는 세손, 훗날 정조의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왜일까요? 평생을 외척 세력의 경계심을 가졌던 영조가 왜 갑자기 서둘러 간택을 치렀을까요? 후궁들의 죄가 무엇이길래 숙종의 유지를 따라 그들을 왕비로 삼지 않겠다고 고집했을까요? 그리고 수백 명의 명문가 교수들 중에서 무엇이 육십육 세 왕의 눈에 이십오 세 소녀를 들게 했을까요? 이것은 단순한 혼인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사십육 년간의 고독한 생존과 잔혹한 음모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역사를 바꾼 운명적인 두 개의 대답에 대한 비밀을 밝힐 것입니다. 그리고 정략적인 말로 여겨졌던 십오 세 소녀가 어떻게 권력의 요새를 쌓아 올렸는지, 그리고 사십 년 후 그 요새가 어떻게 정조의 모든 개혁 유산을 피해 복수극으로 침몰시켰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칠백사십오 년 가을, 현재의 충청남도 서산 땅에서 한 여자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김안구, 어머니는 원주 원씨였습니다. 경주 김씨 가문은 유서 깊은 명문가였지만 김안구의 집안은 그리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학문에만 전념하는 학자 집안이었죠. 하지만 이 가문에는 특별한 점이 있었습니다. 김안구의 고조부가 바로 효종 때 강빈의 신원을 주청하다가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김홍욱이었습니다. 또한 이 집안은 이미 왕실과 인연이 있었는데 김안구의 팔촌 형제인 김한신이 영조의 딸 화순옹주의 남편이었습니다. 소녀는 평범하게 자라며 학문과 예법을 익혔습니다. 천칠백오십칠 년 운명을 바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영조의 정비, 정성왕후가 승하한 것이었습니다. 영조는 비통해했지만 국왕에게는 새로운 왕비가 필요했습니다. 영조는 아버지 숙종의 유지를 따르기로 결정했습니다. 장희빈 시절의 궁중 암투가 재발하는 것을 막기 위해 후궁들 중에서 왕비를 책봉하지 않기로 한 것입니다. 천칠백오십구 년 유월 간택령이 내려졌고 그 중에는 십사 세의 김안구의 딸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간택이 열리는 대전. 덥고 긴장된 공기가 흘렀습니다. 권세 높은 안동 김씨, 평산 신씨 가문의 규수들이 화려한 옷을 입고 앉아 있었지만 모두 긴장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십사 세의 정순은 그중 가장 어리고 앳되어 보였지만 무서울 정도로 침착하게 바닥에 한 점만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육십육 세의 영조는 지친 목소리에도 날카로운 눈빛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나는 장식용 꽃병을 찾는 것이 아니다. 왕실의 엄격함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을 찾는다. 영조가 안동 김씨 가문의 한 규수를 바라보자 그녀는 화들짝 놀랐습니다. 영조가 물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깊은 것이 무엇이냐? 규수는 자신만만하게 외쳤습니다. 전하, 그것은 백성을 향한 전하의 끝없는 사랑이옵니다. 관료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안전하고 아첨하는 대답이었죠. 영조는 실망한 듯 눈을 감았습니다. 그의 시선이 규수들을 훌다가 가장 끝에 앉은 가장 작은 소녀에게 멈췄습니다. 너, 저기 작은 아이, 너는 어찌 생각하느냐? 정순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녀는 두려워하지 않고 노왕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인심이 가장 깊사옵니다. 대전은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다른 규수들은 그녀를 이상한 눈으로 쳐다봤습니다. 영조는 처음으로 허리를 펴고 앉았습니다.
영조가 말했습니다. 설명해 보아라. 정순은 또박또박 대답했습니다. 전하, 산은 높다 하나 눈으로 그 정상을 볼 수 있고 바다는 넓다 하나 그 깊이를 잴 수 있습니다. 허나 오직 사람의 마음만이 눈앞에 있음에도 그 속을 헤아릴 수도 그 바닥을 볼 수도 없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깊고 또한 가장 무서운 것이옵니다. 영조는 십사 세 소녀를 뚫어지게 바라보았습니다. 며칠 만에 처음으로 그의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영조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은 무엇이냐? 다른 규수가 황급히 끼어들었습니다. 모란이옵니다. 전하, 왕실의 상징이옵니다. 영조는 손을 저어 그녀를 제지하고는 여전히 정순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너. 정순은 잠시 침묵을 기다린 뒤 대답했습니다. 목화꽃이 가장 아름답사옵니다. 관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목화꽃이라니, 그 평범한 농민의 꽃을 말인가? 영조가 미간을 찌푸리며 물었습니다. 이유는 모란과 장미는 화려하나 그저 바라볼 뿐 한철이 지나면 시들고 맙니다. 허나 목화꽃은 비록 향기도 없고 화려하지도 않사오나 그 실로 옷감을 짜고 옷을 지어 추운 겨울날 전하의 백성들을 따뜻하게 지켜줍니다. 그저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만백성을 살리는 꽃이옵니다. 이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 어디 있겠사옵니다까. 영조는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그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결정은 내려졌습니다. 그는 이 소녀에게서 순진함이 아닌 나이를 초월한 지혜와 현실 감각을 보았습니다. 그에게는 그것이 필요했습니다. 천칠백오십구 년 유월 이십이일 창경궁 명정전에서 혼례가 거행되었습니다. 육십육 세의 영조와 십오 세의 김씨, 오십일 세의 나이 차이였습니다. 이칸저, 심지어 김씨의 할아버지인 김선경이 영조보다 다섯 살이나 어렸습니다. 사위가 장인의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기이한 상황이었죠. 더욱 놀라운 것은 천칠백삼십오 년생인 사도세자가 새 왕비보다 십 살이나 많았다는 점입니다. 천칠백오십이 년생인 세손, 훗날의 정조는 고작 칠 살 차이였습니다. 그녀는 자신과 나이가 비슷한 아이의 할머니가 된 것입니다. 궁궐은 수군거렸습니다. 저 어린 왕비가 어떻게 내명부를 다스릴 수 있겠는가. 하지만 정순왕후는 당당했습니다. 그녀는 입궁하자마자 궁중의 법도를 알았습니다. 왕비의 처소, 둥궁, 혼례가 끝난 지 며칠이 지났습니다. 영조의 후궁들을 수십 년간 모셔온 나이 많은 궁녀들은 이 어린 주인을 시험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일부러 느릿느릿 일하며 등 뒤에서 속삭이고 비웃었습니다. 상궁 한 명이 정순왕후의 의복 치수를 재기 위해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일부러 무례한 투로 말했습니다. 마마, 뒤로 돌아주시옵소서. 이는 청이 아닌 명령이었습니다. 다른 궁녀들은 웃음을 참았습니다. 정순왕후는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방 안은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상궁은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순왕후는 천천히 책을 덮었습니다. 내가 돌아가면 될 것을. 그녀는 천천히 몸을 돌렸습니다. 그녀는 의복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상궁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았습니다. 그 눈빛은 십오 세 소녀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맹수의 눈빛이었습니다. 감히 누구 보고 뒤돌라 하느냐. 그녀는 소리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작지만 절대적인 위엄을 담아 말했을 뿐입니다. 노련한 상궁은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그 자리에 엎드렸습니다. 마마, 죽을 죄를 지었사옵니다. 정순왕후는 상궁의 머리맡에 섰습니다. 고개를 들라. 네가 나를 얼마나 오래 모셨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나는 조선의 국모다. 너는 나를 모욕한 것이 아니라 왕실의 법도를 모욕한 것이다. 그녀는 엎드린 다른 궁녀들을 훑어보았습니다. 너희의 자리를 잊지 말라. 그리고 나의 자리를 잊지 말라. 소문은 불길처럼 번져나갔습니다. 새 왕비는 어린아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비단옷을 입은 호랑이였습니다. 영조는 어린 왕비를 매우 흡족해했습니다. 그녀는 영리하고 신중했으며 국모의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심지어 오랫동안 잊혔던 친잡례까지 직접 주관했죠. 영조는 그녀에게 총애를 베풀었지만 운명은 그녀에게 단 하나 자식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임신에 대한 그 어떤 기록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궁궐에서 여성의 권력이 원자의 유무로 결정되는 상황 속 왕의 총애는 언제든 끊어질 수 있는 연약한 실낙과도 같았습니다. 늦은 밤 왕비의 처소, 십칠 세의 정순이 거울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보약이 한 그릇 들어오자 상궁이 말합니다. 마마, 회임을 돕는 약이옵니다. 정순은 약그릇을 차갑게 바라보며 말합니다. 쓸모없다. 상궁이 떨면서 허나라고 말하자 정순은 거울 속 자신을 응시하며 말을 끊습니다. 아이가 없는 왕비는 그저 장식품일 뿐이다. 나는 버려지는 장식품이 되지 않을 것이다. 가져가거라. 그녀는 실망과 두려움을 감추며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천칠백육십이 년 여름, 마침내 비극이 닥쳤습니다. 역사의 임오화변이라 기록된 끔찍한 사건이었습니다. 영조는 불같은 분노에 차 친아들인 사도세자를 뒤주에 가두라는 차마 믿을 수 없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때 정순왕후의 나이 불과 십팔 세, 입궁한 지 고작 삼 년째 되던 해였습니다. 왕후의 처소뜰, 타는 듯한 여름 햇살이 내리쬐고 멀리서 비명과 쇠 부딪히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정순은 창백해진 얼굴로 뛰쳐나옵니다. 무슨 일이냐? 밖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냐? 수의 대장이 무릎을 꿇고 그녀의 앞을 막아섭니다. 마마, 전하의 명이십니다. 이곳을 떠나실 수 없습니다. 사도세자의 절박한 외침을 들은 정순이 소리칩니다. 저것은 세자이신가? 길을 비켜라. 수의대장은 머리를 조아리며 말합니다. 송구하옵니다. 마마, 어명이십니다. 정순은 그 자리에 얼어붙은 듯 멈춰섭니다. 그녀는 주먹을 꽉 쥔 채 왕의 절대 권력을 깨닫습니다. 친아들까지 해할 수 있는 그 권력을, 그리고 자신은 고작 십팔 세 소녀에 불과하다는 것을. 그녀는 그 비명이 완전히 멎을 때까지 그저 듣고만 있었습니다. 훗날 많은 역사는 그녀가 영조를 부추겼다고 비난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정치적 배경도 아들도 없는 십팔 세의 소녀가 어떻게 그런 천지개벽할 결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었을까요? 모든 기록은 영조가 이 일을 사도세자의 생모인 영빈 이씨와 상의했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정순왕후는 개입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그저 무력한 목격자였을 뿐이며 권력에 대한 가장 잔혹한 교훈을 배웠습니다. 이 궁궐에서는 옳고 그름이 아닌 오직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만이 존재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임오화변 이후 사도세자의 아들인 세손, 훗날의 정조가 왕위 계승자가 되었습니다. 정순왕후는 이제 자신의 손자가 된 세손을 돌보았습니다. 어린 세손은 의외로 이 젊은 할머니를 신뢰했습니다. 천칠백칠십육 년 마침내 영조가 팔십이 세의 나이로 승하하고 정조가 왕위에 올랐습니다. 정순왕후의 나이 불과 삼십일 세. 그녀는 조선 왕실 최고 어른인 왕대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정조의 태도는 왕위에 오르자마자 차갑게 변했습니다. 그는 즉위와 동시에 척신 정치를 청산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 칼날은 정확히 정순왕후의 가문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정순왕후의 친오빠 김귀주는 영조 말년에 권세를 누렸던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정조가 즉위하자 그는 불안에 떨었습니다. 정순왕후가 정조를 찾아가 대면합니다. 주상, 어찌하여 내 가문을 이리도 압박하시는 겁니까? 삼십일 세의 왕대비와 이십사 세의 젊은 왕, 두 사람 사이에는 팽팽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정조가 차가운 미소로 답했습니다. 대비, 칠 살 많은 할머니시여, 나는 잊지 않았습니다. 임오년의 그 비극 속에서 모두가 죽어나갈 때 당신만이 살아남았지요. 나는 내 아버지를 지키지 못했지만 나의 왕권은 지켜낼 것입니다. 누구에게서든. 이것은 경고가 아닌 선전포고였습니다. 정조는 곧바로 김귀주를 흑산도로 유배 보냈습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그가 정조의 생모인 혜경궁 홍씨에게 문안을 드리지 않았다는 사소한 불경죄였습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김귀주가 감히 정조의 외할아버지인 홍봉한을 탄핵했기 때문입니다. 정조는 어머니의 가문을 공격한 자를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정순왕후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자신의 손자뻘 되는 왕에 의해 친오빠가 머나먼 유배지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십 년 뒤 천칠백팔십육 년 김귀주는 결국 유배지에서 돌아오지 못하고 비참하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오빠의 부고를 전해들은 사십일 세의 정순왕후는 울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어두운 전각 안에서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물은 이미 십 년 전에 모두 말라버렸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주상, 당신이 이겼다고 생각하십니까? 당신은 내 오라비를 죽였습니다. 좋습니다. 당신은 왕이고 나는 그저 대비일 뿐이지요. 하지만 이 궁궐에서 누가 이기는지는 누가 더 오래 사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그녀는 그날 밤 복수를 맹세했습니다. 정조가 쌓아 올린 모든 것을 무너뜨리겠다는 차가운 복수를. 천팔백 년 유월 이십팔 일, 십사 년의 기다림 끝에 정순왕후에게 하늘이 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궁궐을 뒤흔들었습니다. 국왕 정조가 사십구 세의 젊은 나이로 갑작스럽게 승하한 것입니다. 정조의 빈전. 혜경궁 홍씨는 아들을 잃은 슬픔에 오열하고 조정은 충격과 혼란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오십육 세의 대왕 대비 정순왕후는 자신의 처소에서 홀로 바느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침착했죠. 한 상궁이 헐레벌떡 뛰어들어와 떨리는 목소리로 아뢰었습니다. 마, 마마, 주상께서. 정순왕후는 고개도 들지 않고 바늘을 멈추었습니다. 그녀는 오직 한마디만 물었습니다. 승하하셨는가? 예, 예, 마마. 상궁이 대답하자 정순왕후는 천천히 실을 끊었습니다. 그녀는 일어섰습니다. 그녀의 시대가 왔음을 직감했습니다. 즉시 궐문을 모두 닫으라. 그리고 노론 벽파 대신들을 들이라. 정조의 아들 십일 세의 어린 순조가 왕위에 올랐습니다. 왕실의 최고 어른인 정순왕후는 대왕대비로서 조선의 모든 권력을 손에 쥐는 수렴청정을 시작했습니다. 정조가 죽은 바로 다음 날부터 그녀는 거침없이 움직였습니다. 그녀는 국상 중에는 모든 정사를 중단하는 관례를 깨고 즉시 자신의 세력인 노론 벽파 인사들을 조정의 핵심 요직에 앉혔습니다. 정조의 장례가 채 끝나기도 전에 피해 숙청이 시작되었습니다. 정순왕후는 수렴 뒤에 앉아 어린 순조를 대신해 차갑게 명을 내렸습니다. 선왕 정조를 현혹했던 자들을 모두 파직하라. 이십사 년간 쌓인 적폐를 청산할 것이다. 그녀는 정조의 최측근이었던 홍국영의 관작을 추탈하고 정조의 이복 동생인 은언군에게 사약을 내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인사조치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복수였습니다. 십사 년 전 자신의 오빠를 죽음으로 내몬 그 왕에 대한 뼈에 사무친 복수였습니다. 천팔백일 년 정순왕후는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바로 천주교 엄금령이었습니다. 정조는 정악이 바로 서면 사악은 저절로 사라진다며 천주교를 사실상 묵인했습니다. 하지만 정순왕후는 달랐습니다. 그녀는 천주교를 무부무군, 즉 부모도 임금도 없는 사악한 종교로 규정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정조시대에 크게 성장한 남인, 난엔, 세력. 그들 중에 천주교 신자가 많았습니다. 정순왕후와 벽파에게 천주교 탄압은 정적을 제거할 완벽한 명분이었습니다. 신유사옥, 조선 역사상 가장 잔혹한 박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삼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 정약용과 같은 천재학자들이 유배되었습니다. 혜경궁 홍씨의 동생마저 사형당했습니다. 정조가 이십사 년간 공들여 쌓아 올린 탕평의 탑과 그가 아꼈던 모든 인재들이 정순왕후의 복수심 앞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정순왕후의 권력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천팔백오 년 일월 십이일 정순왕후의 사 년간에 걸친 피해 수렴청정은 비로소 막을 내렸습니다. 그녀는 육십일 세의 나이로 창덕궁에서 고독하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정조 사후 그녀가 손에 쥐었던 그 절대 권력, 그의 유산을 파괴하고 가문의 복수를 위해 휘둘렀던 그 권력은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그녀의 세력이었던 노론 벽파는 완전히 몰락했습니다. 이 죽음은 정조의 유산과 영조의 보수 세력 간의 수십 년에 걸친 대립을 공식적으로 종결시켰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언제나 냉혹합니다. 승자는 그녀도 정조의 세력도 아닌 제삼의 세력, 바로 안동 김씨였습니다. 그녀의 복수는 결국 조선을 육십 년의 더 깊은 암흑, 세도 정치의 시대로 밀어넣는 길을 닦아준 셈이 되었습니다. 비록 그녀가 잔혹한 복수를 완성하고 정조의 이십사 년 개혁을 뒤엎었으며 남인 세력을 숙청했다 한들 과연 그녀는 진정한 평안을 얻었을까요? 그녀의 말년은 승리자의 영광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오히려 권력을 되찾으려다 조정 한가운데에서 신하 이시수로부터 수렴을 거두시라는 공개적인 모욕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녀는 정조가 죽기 직전 자신을 견제하기 위해 심어두었던 그 세력, 안동 김씨가 결국 자신을 대체하는 것을 살아서 목도해야 했습니다. 그녀의 복수는 성공했을지 모르나 결코 평안을 가져다주지 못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에게 단 하나의 교훈을 남깁니다. 권력은 잠시 머무는 것이요, 증오는 영원한 족쇄일 뿐이라는 것을. 십오 세의 나이로 정략결혼의 희생양이 되었던 소녀, 자식 하나 없이 지내야 했던 왕비, 그리고 손자뻘 되는 왕에게 친오빠가 유배되어 죽는 것을 지켜봐야 했던 할머니, 정순왕후가 바라본 유일한 생존의 길은 오직 절대 권력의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복수를 선택한 그 순간, 그녀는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한 왕조 전체의 비극적인 운명까지 결정지어 버렸습니다. 역사는 복수를 기억하지만 인간은 용서를 배워야 합니다. 사람의 마음이 가장 깊다고 답했던 그 영리한 소녀에서 절대 권력을 휘둘렀던 노년의 대왕대비에 이르기까지 정순왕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무리 현명한 사람이라도 증오에 휩쓸릴 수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권력은 영원하지 않으며 생존은 때로 너무나 값비싼 대가를 요구합니다. 후세에 남겨진 교훈은 찬사나 심판이 아니라 증오의 소용돌이가 불러오는 끔찍한 결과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이 역사의 한 자락이 우리로 하여금 인간의 한계, 권력의 대가, 그리고 역사의 복잡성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성찰하게 하기를 바랍니다.